안녕하세요. 삼십 대 보통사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정리해온 기본서를 바탕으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험 한 시간 동안 어떻게 전 과목을 볼 수 있는지가 이 연습을 통해 만들어지는데요. 시험 전 삼 주 플랜을 짜고 시험 전 삼 주 동안 전 과목을 세네 번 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대신 이때는 시간을 정해놓고 보되 초록색 이상으로 밑줄 친 부분만 보는 것입니다. 저는 첫 번째 보는 실제 시험을 기준으로 연습을 했는데요. 시험일을 기준으로 역산해서 과목별 공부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제가 공부했었던 기억을 더듬어서 다시 공부 계획을 짜본 건데요. 저는 헌법, 행정법에 자신이 있었고 거시경제학이 조금 약해서 헌법, 행정법 비중을 조금 줄이고 경제학의 비중을 조금 늘리는 방식으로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공부가 되면 스스로 자신 있는 과목과 부족한 과목의 부족한 부분이 구분될 수 있으니까 자신만의 스타일에 따라 플랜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첫 열흘 동안, 그러니까 시험 이십일 일 전에서 십이 일 전까지는 과목별로 하루 반나절에서 삼 일을 공부했었는데 이때는 기본서에 빨간색 줄 이상만 보는 것입니다. 정말 헷갈리는 부분은 초록색 줄까지도 보고요. 그리고 십일 일 전부터는 과목별 하루 이틀씩 기본서의 형광펜 이상만 보고 사 일 전부터는 형광펜을 두 번 칠한 부분만 과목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안에 보고 이때부터는 포스트잇 붙여놓은 부분만 보면 되므로 공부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험 전날에는 그 형광펜 친 것 중에서도 별표 친 부분만 과목당 한 시간 정도씩 보게 되면 마지막 하루 전에는 하루 동안 전 과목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 전날에 그 빨간색으로 별표 친 부분을 에이포 용지 세 장 정도에 정리를 했었고, 저는 시험 당일날에 그 에이포 용지 세 장만 들고 가서 시험 전에는 에이포 용지 세 장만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빨간색으로 별표 친 부분은 형광펜으로 제가 체크를 했어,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헷갈리고 모의고사에서 틀릴 때마다 빨간색 별표를 계속 쳤었는데요. 그 부분만 마지막에는 에이포 용지로 정리해서 시험 당일날 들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시험 전에 삼 주 동안 전 과목을 네 번 보고 시험 전 한 시간 동안 전 과목을 한 번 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본 시험이 끝난 이후에도 저는 시험 끝나고 바로 학원에 가서 마찬가지로 지문별로 복습을 하고 일 년에 네다섯 번 시험을 볼 때마다 삼 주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으로 책 정리를 하고 꾸준히 공부하실 수 있다면 누구든지 이 헌법, 행정법, 행정학, 한국사, 경제학 이런 과목에서 만족스러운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 가지 중에서 공부량 줄이기, 즉 기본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중요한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 멘탈 관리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겠고요. 지금까지 귀중한 시간 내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